이번에 구현해볼 MyArrayList의 method는요, remove의 두 번째 overloading method, 컬렉션의 특정 위치에 있는 instance를 삭제하는 방법입니다. 네, 이것은 위의 논리랑 거의 비슷한데요. 조금 다른 점이 있다면 index out of bounds exception을 처리해 주어야 될 것 같고요. 그게 아니라면은 반환이 지우기가 성공하는 것이므로 네, 위의 논리를 거의 비슷하게 가져오면 될 것 같습니다. 자, remove의 반환 값은 이전에 있던 값을 음, 가져오는 것으로 되어 있죠. 네, 저런 것까지 고려해서 한번 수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index out of bounds 논리는 똑같이 가져오게 되고요. 이전에 있었던 previous 값도 백오십팔 번 줄에 도달한다는 얘기는 지우기가 가능하다는 것이므로 데이터의 인덱스 값을 우선 유지를 해두고요. 그리고 반환 값으로 예, 반환을 하면 되겠습니다. 이제 값을 지우고 shift하는 과정을 거칠 텐데 이것은 여기서부터 하면 되는 일이죠. 자, 똑같이 알아이가 지워야 할 인덱스죠. 알아이가 지워야 할, 지워, 지워야 할 인덱스였으므로, 지워야 할 인덱스였으므로 그 부분만 조금 처리를 해주면 될 듯합니다. 여기에서는 인덱스가 지워야 할 인덱스죠. 그러므로 ri 대신에 인덱스로만 바꿔주면은 네, 무리 없이 동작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네, 십일 번 예제로 가보면요. remove 두 번째 overloading method를 이용해서 예제를 만들어 두었는데요. 삼오칠구에서 첫 번째 인덱스를 지우니까 삼이 빠져나오고 그게 결과값은 오칠구. 그리고 십일을 한번 추가해 보고요. 첫 번째 요소를 한번 지워보고요. 그래서 오칠, 오구 십일이 됐죠. 그런 다음에 index out of bounds를 throw 할 수 있는 백 번째 인덱스를 한번 지워봤습니다. 네, 이것을 복사해서 저희의 구현과 똑같이 동작하는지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MyArrayList로 바꿔보고요. 실행을 하면 삼오칠구, 삼, 오칠구, 오칠구, 십일, 칠 그리고 오구십일 index out of bounds exception. 네, 그렇게 뜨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